해외에서 근무할 때는 사실 추석이 공휴일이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사무실에 나가서 일을 해서 추석인지 잘 모릅니다.
네.
추석이라는 느낌 별로 없이 보내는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서울에 계신 친척들이나 이렇게 인사하고 전화로 막 그럴 때만 느끼고, 사실은 살아갈 때는 추석은 잘 느낄 수가 없습니다. 10월 3일 개천절 부분에 국경일 리셉션을 하거든요.
네.
큰 행사니까 이제 그걸 준비하고, 이 한인사회 분들이나 아니면 주재국 여러분들이 와서 즐기는 행사인데, 우리 같은 이제 대사관 직원들은 그 준비하느라고 녹초가 돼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좀 쉬어야 됩니다. 하고 나서는 좀 푹 쉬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외국에 있으면 추석, 설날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나고, 절자가 붙은 날이 주재국이 평일이라도 우리는 공휴일이에요. 3.1절, 광복절, 절자 들어가는 날에 놀 수가 없는 게 그때마다 기념식을 해야 돼요. 공관에서 3.1절 기념식, 광복절 기념식, 개천절 할 땐 리셉션을 해야 되고, 사실 해외 공관에서 근무하면 좋을 것 같잖아요.
네. 네. 네.
그 나라 공휴일도 놀고 한국 공휴일도 놀고 이렇게 되면 좋을 것 같지만, 한국 공휴일은 절자 붙은 날만 노는데 그날은 다 기념식이 있어서 사실은 평소보다 더 많이 일을 해야 돼요.
저도
<laughs> 그게 뭐 현실인데 그런 거 하려고 나갔으니까.
네.
나는 그 총영사 할 때는 절자 붙은 날의 행사가 조금 더 의미 있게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
음.
그래서 이제 한인회에서 행사를 하기도 하고 총영사에서 행사를 하기도 하고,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그날을 기념하는 행사 같은 거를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
네. 네.